뉴진스의 신곡 Ditto를 해석해보겠습니다. 편집자가 뮤비를 보고 느낌 개인적인 해석임을 참고해주세요. 우선 Ditto는 뉴진스가 버니즈를 위해 준비한 팬송으로 이를 감안하여 뉴진스는 아이돌, 바니수는 팬, 남성 친구는 현실 속 인연들로 해석했습니다. 뮤비의 첫 시작은 옛날 비디오를 돌려보며 추억을 회상하듯 시작합니다. 뉴진스는 즐겁게 웃으며 노래하고 춤을 추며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바니수는 그 모습을 캠코더에 담으며 미소를 짓고 있는데요. 하지만 바니수는 영상에 함께 나오지 않습니다. 팬들이 아이돌을 바라보며 즐거워하고 영상을 남기며 함께하지만 영상 속에는 등장하지 않는 모습과 비슷해 보입니다. 뉴진스의 모습을 찍던 바니수가 활짝 웃고 아늑해 보이는 방에 뉴진스가 찾아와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내는데요. 이 공간은 팬들 사이에서 말하는 마음의 방이며 팬의 마음속에 아이돌이 더 깊게 들어왔음을 의미합니다. 비가 내리는 역경도 함께 비를 맞으며 즐거운 기억으로 만듭니다. 바니수의 다친 팔에 뉴진스가 낙서하는 모습은 아이돌과 상호작용을 하며 현실 속 상처를 위로받는 팬의 모습으로 해석이 됩니다. 행복한 시간 속 뉴진스와 함께 잠이 든 바니수는 새하얀 설경 위 닿을 수 없는 거리에 있는 사슴을 보는데요. 사슴은 신성함의 상징인 동물이며 아이돌을 특별한 존재로 여기는 팬과 아이돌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또한 멤버들이 사슴은 예쁘고 귀엽지만 다가가기엔 조심스러운 존재? 라고 말했기에 팬들이 생각하는 아이돌, 즉 사슴을 의미합니다. 꿈에서 깨어난 바니수는 뉴진스와 함께 있던 이전과 달리 혼자입니다. 함께한 줄 알았지만 붕대에 낙서가 없고 민지 손에 발라준 매니큐어도 본인 손에 남았습니다. 뉴진스와 함께한 줄 알았던 기억은 결국 현실에서 혼자만의 흔적으로 남았는데요. 가까운 거리에서 함께하는 듯하지만 현실 속에서 옆에 없는 아이돌에 대한 공허함을 표현한 듯합니다. 뉴진스와 함께한 줄 알았던 모든 순간들이 현실에서는 혼자였었던 것에 공허함을 느끼고 자신에 대한 대중의 시선, 현실 속 실제 인연들의 바니수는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현실과 덕질의 괴리에 괴로워하던 바니수는 현실을 선택하고 뉴진스를 애써 멀리합니다. 결국 사슴이 떠나며 바니수는 현실을 살며 성장했습니다. 팬은 현실을 살아가고 자연스럽게 탈덕을 하기도 하는 아이돌과 팬의 관계를 나타내는 듯합니다. 성장한 바니수가 방에 들어와 옛 상자를 열어보는데요. 상자 속에는 토끼 인형이 있습니다. 뉴진스의 팬덤인 버니즈를 의미하며 아이돌과 팬이 함께했던 추억을 여전히 보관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또한 예전에 찍은 영상을 보며 웃는 바니수의 모습을 통해 그 시간이 헛되지 않고 행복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성인의 모습으로 추억을 떠올리자 다시 밝은 모습으로 방에 들어오는 뉴진스에서 각자의 삶을 살다가도 다시 만나면 아이돌은 또 반갑게 팬을 맞이하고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낸다는 의미로 보여집니다. 뉴진스의 Ditto 뮤직비디오를 보고 풋풋한 마음으로 행복한 추억을 만들며 관계를 만들어가는 아이돌과 팬의 모습으로 해석했는데요. 여러분은 뮤비를 보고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